안녕하세요. 휴식 시간입니다. 오늘은 영화 본 거 가지고 일기 쓰면서 한 페이지 꾸며보려고 해요. 그래서 줄리 앤 줄리아라는 영화를 넷플릭스에서 봤는데요. 이게 줄리아라는 1900년대 초에 파리에서 지내던 요리책을 낸 여자분이고, 줄리는 지금 현대의 뉴욕에서 사는 이제 어떤 여자분인데, 줄리아가 낸 요리책을 이제 1년 안에 다 하나씩 만들어보는 챌린지 같은 거를 하면서 옛날 이야기랑 지금 이야기랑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제 메릴 스트립이 줄리아 역할을 했는데 이분 이야기가 되게 재밌더라고요. 영화에 나오는 버터 이런 것들을 손그림으로 그려놨거든요. 이거 염색한 종이에 그려놨는데 요것도 붙여가면서 한번 꾸며보려고요. 요거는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인 다음에 한번 배치해 볼게요. 이렇게 오려줬는데요. 요거는 영화에 나오는 버터, 그리고 이거는 줄리아가 항상 이 요리사 복장에, 이건 요리사 복장에 있던 라벨이고, 요거는 항상 진주 목걸이를 하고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봤는데 진주 목걸이 같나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요리책, 요거는 그 중에 발렌타인데이에 이렇게 카드랑 가슴에 이렇게 달고 파티를 하더라고요. 저녁 식사 파티. 그럴 때 나왔던 거 같이 그려봤어요. 그리고 여기 약간 초록색이 많이 나와서 요 마테로 위아래를 한번 둘러주려고요.
요건 크리스마스 테마 패키지에 들어있었던 거긴 한데 약간 요리책 같은 느낌이거든요. 요것도 한번 같이 써볼까 해요. 요 메인을 붙이기 전에 이 밑에 종이는 붙인 다음에 조금 흰색 물감 칠해서 약간 톤 다운 시켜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한 명은 파리, 한 명은 뉴욕에 살고 있어서 그 도시 이름 써있는 요게 생각이 났어요. 이런 식으로 붙여줄게요. 이 상태에서 흰색으로 살짝 덮어준 다음에 이 사진들이랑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말려줬고요. 다시 이제 위에다가 요거 마저 붙일게요. 요거 사진 테두리를 검정색으로 한번 둘러준 다음에 붙이려고요. 요리 좋아하세요? 저는 요리는 취미도 없고 재능도 없어서 <laughs> 손맛이 없어요. 레시피 없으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면서도 아, 저런 요리 나도 만들어 보고 싶다가 아니고 아, 저런 요리 나오는 근사한 식당 가고 싶다 <laughs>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이 라벨에다가 제목 써주려고요. 리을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별로 안 예쁘게 됐지만 그걸로 쓸게요. 여기하고 여기에는 이제 일기를 쓰고 여기랑 여기 남은 부분이 조금 허전해서 아쉬워서 요거 빵무늬 마테가 있거든요. 요거를 조금 붙여볼까 봐요.
네, 요렇게 일기를 써주고 오늘의 페이지는 마무리하려고 해요. 오늘도 저와 시간 함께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